어느 작은 마을에 오래된 집이 하나 있었다. 그 집은 수십 년 전에 잃어버린 가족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었다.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을 저주받은 집이라고 불렀고 아무도 그곳에 가까이 가지 않으려 했다. 전설에 따르면 집 안에는 한 여인이 살고 있었고 그녀는 매일 밤 자신의 아이들을 찾기 위해 집을 떠돌았다고 했다. 그녀의 아이들은 실종되었고 그녀는 그 슬픔으로 인해 미쳐버렸다고 전해진다. 어느 날 호기심 많은 청년이 그 집에 들어가기로 결심했다. 그는 친구들과 함께 밤늦게 그 집으로 향했다. 친구들은 그를 말렸지만 그는 두려움을 무릅쓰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. 집 안은 어둡고 차가웠으며 먼지로 가득한 가구들이 그들의 존재를 숨기고 있었다. 청년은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며 집 안을 살펴보기 시작했다. 그때 갑자기 창문이 세차게 흔들리더니 한 여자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. 친구들은 두려움에 떨며 밖으로 나가고 싶어 했지만 청년은 그 소리를 따라가기로 했다. 그는 울음소리가 나는 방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한 여인이 구석에 웅크리고 있었다. 그녀는 흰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머리카락은 흐트러져 있었다. 당신은 누구인가요? 청년이 물었다. 여인은 고개를 들며 그를 바라보았다. 그녀의 눈은 슬픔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었다. 나는 내 아이들을 잃어버렸어요. 그들을 찾지 못하면 나는 이곳에서 영원히 떠나지 못해요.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며 울부짖었다. 청년은 그녀의 말에 마음이 아파왔다. 하지만 그 순간 뒤에서 친구들이 비명을 질렀다. 청년이 돌아보니 친구들이 사라지고 있었다. 그들은 집 안에서 벗어나려 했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다. 청년은 다시 여인을 바라봤다. 당신이 아이들을 찾으면 친구들도 구할 수 있을까요? 여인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다. 그렇다면 나와 함께 가요. 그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해요. 청년은 여인의 손을 잡고 함께 방을 나섰다. 그러나 집 안은 점점 더 어두워지고 벽은 그들을 가두려는 듯 좁아졌다. 청년은 두려움에 떨며 그녀를 따라갔지만 여인은 점점 더 불안정하게 변해갔다. 어디로 가야 할까요? 청년이 물었지만 여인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. 갑자기 청년의 눈앞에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. 그는 그 소리를 따라갔고 결국 한 방에 도착했다. 방 안에는 아이들이 놀고 있었다. 그러나 그들의 모습은 이상했다. 그들은 투명하고 마치 허공에 떠 있는 것처럼 보였다. 청년은 충격에 빠졌다. 이건 꿈인가요?
여인이 그에게 다가왔다. 이 아이들은 내가 잃어버린 아이들이에요. 하지만 그들은 이곳에 갇혀 있어요. 여인의 목소리는 점점 더 슬퍼졌다. 청년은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무언가 해야 했다. 그는 아이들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다. 여기서 나가자. 우리가 함께 나가면 다시 만날 수 있어. 아이들은 그를 바라보며 고개를 저었다. 우리는 여기에서 벗어날 수 없어. 여인은 절망적으로 외쳤다. 너희는 나와 함께 나가야 해. 제발. 그러나 아이들은 그 자리에 고정된 듯 움직이지 않았다. 청년은 두려움이 몰려왔고 그 순간 여인은 갑자기 변해버렸다. 그녀의 얼굴은 괴물처럼 일그러졌고 목소리는 날카로워졌다. 너도 나와 함께 할 거야. 청년은 공포에 휩싸여 도망치려 했지만 여인은 그의 팔을 붙잡았다. 너는 나와 함께 영원히 이곳에 있어야 해. 그 순간 청년은 모든 것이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느꼈다. 마을 사람들은 그날 이후로 청년과 그의 친구들을 다시는 보지 못했다. 저주받은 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가끔씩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. 사람들은 다시 한번 그 집에 가까이 가지 않기로 결심했다. 그 집은 여전히 그들의 두려움 속에 존재했다.